저 뒤에다가.
아, 좀?
아, 핸드폰으로 찍으세요?
아니, 고프로도 있어요.
예.
근데 핸드폰 회수했어요.
어.
핸드폰.
안녕하세요. 아, 야만인들의 빡가능입니다.
네.
오늘은 사장님의 입장으로 <laughs> 놀러 왔는데요. 아, 굉장히 감회가 새롭네요.
아, 저 우리 그 야만인들 분 아까 저 위쪽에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희 텐트 안 오실 줄 알았는데 이렇게 찾아주셔가지고 제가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얼굴 되게 작게 나오는 건가요?
<laughs>
엄청 작아요, 지금 보니까.
<laughs> 뒤로 좀 빠져.
그러게 내
<laughs>
<laughs> 아, 내가 좀
얼굴이 크게 나오네.
예.
뒤로 빠져 있구나.
<laughs> 아, 의자를 가지고 오시면 좀 편할 텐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가 바닥 닦아서 깨끗해요.
아,
아니, 근데 닉네임이 왜 야만인이세요?
네, 솔질 엄청 해서.
저는 야만인처럼 안 보이시는.
그냥 뭐 컨셉이죠. 예.
아니, 영상을,
뭔가 익스트림한
응,
우리 아저씨는 유튜브를 잘 안 보는 사람이라 영상을, 초반 영상을 보면,
걸 하려고 그러다가, 예.
음.
왜 야만인인지를 알 수가 있어.
아, 진짜로?
<laughs>
흥행에 실패해서 캠핑으로 돌아왔어요.
아, <laughs>
처음에 그 서식지가 조그만
백패킹? 서식지.
예.
그 집 있는 데가 제천 쪽이죠.
아, 작년에 제천. 제천 농막에서 3개월 살다가
그죠?
음.
농막.
거기서 한 달 동안 둘이 앓았어요. 아파가지고. 왜 아프냐면은 거기는 그냥 겨울이에요.
아파가지고.
방 안에가 영하 4도니까.
그니까.
변기가 얼어서 똥을 못 싸요. 밖에, 아, 진짜 그게 밖에다 똥을 싸고.
<laughs> 아, 봤어. 막 변기 얼어가지고.
그 영상에 좀 과장된 게 있는데 밖에 똥을 싸는 건 맞아요. 한 곳에다 모아서 싸지. 모아서 치우지.
아, 아,
근데 그 영상에는 군데군데 싸는 곳에 있는데 실제로 그렇게 생활하고 제천에서 그 옆에 어떻게 좋은 사람들 만나가지고 좋은 분들 만나가지고 이사를 했죠. 그래서 거기서 6개월 정도 있다가 여기 이제 옮긴 거예요.
아,
호명산으로.
아. 그래도 작년에 저랑 아들하고 가은산을 딱 갔다 오고 영상 올린 뒤에 여기가 두 분이서 갔더라고.
네.
똑같은 데를 가은산.
아, 똑같은 데를 제천에
그래서 내가 혹여나 내 영상 보고 가신 거 아닌가? <laughs> 이런 느낌도 들고.
우리 앞마당.
<laughs> 그래서 거기가
그분 다 갔어요, 그분들. 네.
view가 진짜 좋잖아요.
view 최고죠.
예, 최고야, 최고.
와.
거기가.
거기가 어디라고요? 제천?
제천. 그거 저희가 이거
괜찮아요. 배불러요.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요.
많이 많이 드셨겠다.
네, 많이 먹어서 한 바퀴 순회공원 도니까 단백질이 지금 울렁울렁해서
<laughs> 주말에 밤 되면 뭐 굶어 죽을 리는 없을 것 같아요.
항상 얻어먹죠.
그쵸? 항상 뭐 만찬으로.
예. 예, 그리고 뭐 저희 주려고 많이 갖고 오신 거 팬분들 몇 분 계시니까.
그쵸? 몇 분 또 갖다 음식도 갖다 드릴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뭐 갔는데 잘 못 먹는다. 그럼 냉장고 넣어놓으시고 가세요. 그리고 먹는 거죠. 일주일 동안.
아, 냉장고가 있어요?
있어요.
아, 저 안에?
네, 살아야죠, 저희도.
아, 관리실 안에?
<laughs> 저희 살아야죠.
냉장고에.
왜 냉장고 있어요, 다.
아, 이제 싸왔는데, 그러니까 먹으려고 가져왔는데, 못 먹으면 그냥 이거 드세요 라고.
거기 여기 살아야죠, 저희 여기. 못 먹으면 냉장고 넣어놓고 그거를 식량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실 때 좀 양손 무겁게 오시면 도움 많이 됩니다, 생활할 때요.
아,
음.
근데 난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예.
머리를 왜 깎으셨어요?
제가 원래 장발이었잖아요.
예.
장발도 곱슬이에요.
음, 음,
그래서 제가 머리를 안 감아요. 안 감고 막 그러니까 냄새가 엄청 나죠.
음,
그래서 한번 밀어봤어요, 한번. 제가 원래 투블럭을 해서 여기는 밀거든요.
예.
그냥 밀어버릴까 해서 밀었죠. 너무 편한 거예요.
맞아요.
아, 이보다 편할 수 없다 해서 계속 밀고 있어요.
음, 그래서 항상 저는 야만인 영상 보면서, 아, 좀 머리 좀 어떻게 좀 하지.
지금 도성이도 머리 민 거 아시죠?
<laughs> 아, 얼마큼 그래도 조금 있던데?
도성이도 머리 밀어가지고 지금 그 레고 블럭.
아, 이 친구 이게 후드를 쓰고 있어가지고 내가 못 봤구나.
예, <laughs> 지금 걔 왜 머리, 내가 웃긴 놈이야. 돈 주고, 큰 돈 주고 머리를 했는데 어느 날 후드를 쓰고 온 거예요.
네.
그래서 뭐지? 해서 보니까 레고 머리를 잘라온 거예요. 그래서 아니, 다 큰 성인 남자를 레고 머리를 한단 말이야?
음,
쟤네 귀여운 컨셉이 아닌데?
음,
그래서 자기가 그걸 아니까 모자 쓰고 내는 거예요.
음, 음.
창피해서.
그렇구나.
예.
픽업 차량.
예.
그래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한 두 번 정도는 괜찮으니까 픽업 시간 정해 2시 한 6시 정해서 시간 딱 되면은
음,
그러니까.
음,
트럭에 다 짐만 싣고 올라가고
그치.
음.
시간대를 딱 정하면, 그치.
나갈 때도 막 11시나 뭐
아, 괜찮네,
예, 예.
1시 이렇게 하면 되니까
그렇게.
시간대를 딱 정하면, 그치.
두 번만 딱.
딱 두 번만.
그것도 다 이장님한테 얘기해서 허락 받으면은 그게
음,
예, 그죠.
가능하거든요.
예.
두 번 정도, 두세 번 정도는.
음,
어차피 저희도 물탱크 관리 왔다 갔다 하긴 하거든요. 많이는 안 그래도.
와,
음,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겨울에 한번 도성이가 또 트럭을 샀어요.
음.
그래서 그거 갖다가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트럭 샀구나. 그냥 트럭.
네, 트럭.
음, 음, 음.
거기다가 픽업 가능하니까 한번 그것도 생각하고 있어요. 이런 거 갖고 오실 때 그럼 저희가 공지하면은 다시 한번 더 와주세요.
그게, 그치. 그렇죠. 예.
네.
음.
아니, 나는 얼마 전에 여기 그 와인 그거 했잖아요.
<laughs> 네.
그때 벤지님이 왔던데, 아, 나도 미리 정보 좀 알았으면 왔을 텐데.
예. 아, 그때 마감이 2시간도 안 돼서 마감됐어요.
아, 그것도
까자마자.
까자마자.
예.
완판.
아, 완판.
까자마자, 그러니까 포스터를 딱 올리고, 인스타그램에 올리고,
음, 음.
며칠 날 한다?
예. 이때 이제 예매 시작했습니다 하고 딱 하자마자 2시간이 안 돼서 전부 다 마감된 거예요.
아, 데크가 다. 그 날짜에 평일날 했어요?
네, 20개 다.
일요일? 토요일?
아, 그때 평일이었어요. 평일 금요일인가 목요일인가 저녁에.
평일 했어요? 아,
2주 있다 있을 이벤트를 미리 했는데.
어, 음,
근데 크리스마스 때 한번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뭐 할까?
음, 음.
뭐 할까요?
크리스마스 날.
크리스마스 때 <laughs> 지금 아이디어 낸 게 20대 20 솔로 캠퍼. 남자 20, 여자 20, 데크는 20개.
아, 전문에서?
그리고 개그맨 하나 불러가지고 여기서 한번 하고, 그럼 못 오시죠? 안 되겠다.
뭐지? 20대는 안 되지.
<laughs> 농담이고 그런 거 하면, 그런 아이디어 같은 거 있으면 그런 행사를 한번 해보려고요.
음, 그 아이디어, 그죠? 음,
겨울에는 할 만한 게 진짜 없어가지고 너무 추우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좀 시끄럽게 할 수도 없고,
예.
겨울에가 사람들이 잘 안 오니까, 예, 그러니까 잘 안 오니까,
모이기도 힘들어요. 왜냐면 쉘터가 큰 게 있는 것도 아니고 다 보온 때문에. 예.
잘 안 오니까 겨울에 좀 빈 데크를 많이 채우려면 이벤트가 좀 있어야 되고 하는데,
네, 이벤트 해야죠. 예.
근데 오히려 백패커들은 겨울이고 뭐 그거 상관없으니까 그래도 많이 올 것 같긴 한데, 또 저는 여기서 집이 여기 경기도 양주거든요.
가깝네요.
그러니까 50분.
예.
차 딱 보면 여기 50분이 와요. 예전에 여기 자라섬에 캠핑도 많이 다니고 그래가지고 여기 계속 왔다 갔다 많이 했거든요.
예. 예, 예.
네. 그래가지고
처음에 저 여기 한 소식도 유튜브 보시고 아신 거예요?
그래서 나는 처음에 여기 호명산을 이제 딱 한번 와보고 계속 이제 가까우니까 자주 오고 싶은데 또 캠핑장이 만들어진다고 이제 가평군에 내가 계속 전화를 했어요.
예. 예. 예.
가평군에 맨날 소식 듣고 언제 오픈하냐, 가평군청 전화해가지고 왜 빨리 오픈 안 하냐 막 문의를 했는데 어느 순간 거기에 야만인 딱 올라오면서 이제 그거 여기를 운영을 한다, 야만인들이 운영한다 해가지고 아, 오히려 또 오기가 더 쑥스러운 거야.
언제 오픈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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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6월에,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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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쑥스러워요?
야만인들이 하니까. <laughs> 야만인들이 하니까.
아이, 그런 거 가지고.
아, 그래서 마침 그 우리 회사 동료가 같이 캠핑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예. 네.
음.
아, 그럼 여기 한번 오자 라고 해가지고
예. 아, 원래 저기 선생님은 캠핑 안 하신,
가끔,
가끔 해요.
가끔 하시고. 예.
예, 가끔 하는데,
내가 이렇게 그거 해가지고 꼬셔가지고 백패킹 장비를 다
예. 예.
예,
샀는데
아, 사는데 산은 안
예,
산을 안 올라가.
올라가시고.
무서워. 혼자 가기 싫어서.
아, 백패킹이 진짜 그게 알짜배기들이 하는 건데, 겨울 백패킹이 최고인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재미 하나는 진짜.
예, 예. 그래서 예전에 작년에 한번 축령산에서 같이 한번 하고
예, 예.
음,
또 오늘은 여기서 하고.
축령산이면은 저기 그 휴양림에서.
예, 휴양림.
음,
네.
백패킹 장비 사셨으면 산에 한번 올라가 보세요.
예.
한 600, 700m 정도 되는데, 가면은 장난 아니에요.
진짜 좋지.
또 가야 돼, 그러면 한번 맛들리면.
여기 내가 저기 저저번 주에 저기 MQ하고 MQ 채널하고 JYB하고 한양이라는 사람이랑 강천섬 넷이서
임찬이 꼬셔서 한번,
네.
했거든요.
예, 예.
하면서 나중에는 한번 또 이쪽에서 한번 모여야겠어.
모이세요?
모이자고.
예.
예, 모이자고.
<laughs>
겨울에. 겨울에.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가까우니까 뭐 자주 올게요.
네. 좋습니다.
먹을 거 잔뜩 싸가지고.
예.
<laughs>
저희가 극동계 때 저기 전기요를 렌탈을 할 거예요. 그래서 테스트 두 개를 업체 거 두 개를 사놔서 테스트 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네.
뜨거워서 막 끄기도 하고 한번 테스트 했는데 그거 저희가 대략 5,000원 받을 건데 그거면은 그거 갖다가 전기요 갖다가 극동계까지 가능한가요?
괜찮죠. 그럼요, 전기요.
괜찮아요. 전기요 있으면?
그러면 여기는 데크니까 한기가 안 올라오니까, 예, 전기요만 있어도 충분한데, 이제 전기요를 많이 쓰다 보면 얘가 이제 또 고장이 많이 나요.
예. 예, 예. 아, 그 전기요만 있어도 상관. 예. 네. 맞아요. 그래서 좀 돈 좀 주고 괜찮은 걸로 했어요.
예, 예.
7만 원대로.
대부분 딴 데도 캠핑장도 전기요 불려는 데 가면 막 고장 나고 막 그러고.
예, 고장나고. 아, 그럴까봐 제가 제일 걱정이 그거거든요. 아니, 막상 빌려가지고 했는데 그날 밤잠 설치면 저희도 미안하고.
그치. 예. 예. 그러니까 빌려주기 전에 회수 받으면 테스트를 해봐야지.
그러니까. 예. 예. 테스트 해보고.
정상적으로 도는지 해놓고 또 여유분도 또 있어야 되고.
예. 예, 그쵸.
예. 그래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아, 난 또, 아, 야만인들이 이거를, 여기를 위탁 받아가지고, 그쵸.
운이 좋았어요. 원래 처음에 떨어졌었죠, 여기가.
아, 공지가 났었어요?
떨어졌는데, 예?
공고가? 공고가
공고가, 제가 원래 그 공고를 어떻게 봤냐면, 원래 제가 전남 쪽에다가 폐교를 구하려고 했어요. 캠핑장을 하려고.
하려고?
폐교를 진짜 다 봤어요. 근데 매물 나온 거 보고, 매물 안 나온 것도 가서 물어보고, 뭐, 다 저기 안동까지 갔다가, 그러니까 전국을 다 돌아다닌 거예요. 제천에서 이제, 예, 제천에서는 어떻게 속된 말로 그냥 <laughs> 빈대 붙어 있으니까, 우리 공간이 필요하다.
그걸 하시려고 했구나. 응.
컨텐츠 찍고 뭔가 사업을 하려면은. 그래서 공간을 찾기 위해서 전국을 돌아다니는데, 그 공고가 온비드에 올라와요. 온비드 보니까 캠핑장?
음,
가격을 봤어요. 근데, 예?
음,
내가 아는 호명산이 맞네. 검색을 해봤죠.
음, 음, 음.
거기가 맞는 거예요. 입찰이 떨어졌어요. 근데 처음에 입찰을 선정된
군청에서 입찰 공고가 난 게 아니고?
군청에서 했어요.
군청에서,
해서 정부 공식 사이트에 올려놔서 막 경합이 됐는데, 첫 번째 사업자가 이걸 포기한 이유가 차가 못 들어온지 몰랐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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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시다.
왜 못 들어오냐? 사업하려면 들어와야지.
캠핑장이.
네, 그래서 아예 포기하고 나가서 아예 장사가 안 된다.
차 안 들어오면 그 메리트가 없다. 메리트,
메리트뿐만 아니라 이건 돈이 안 돼. 20개에다가 차 못 들어오면 누가 하냐.
음, 잘못 생각한 거지.
예, 근데 잘한 것 같아요.
여기는, 여기는 백패킹 하는 사람들은 다 잘 알고, 또,
예. 네, 업자가 왔다가 자기가 나가고 나니까 이제 저희 순위가 와서 도성이 돈 몰빵 해버리고 들어왔어요.
음, 음, 아, 음, 잘 돼야 되네.
전재산이에요. 도성이 큰일 났어요, 지금. 결혼도 못한 친구가 지금 큰일 났어요.
잘 돼야 돼.
예.
기간이 있어요? 기간이 있는 건 아니잖아.
5년 계약.
5년 계약.
5년 계약하고 연마다 해마다 조금씩 갱신되고 좀 몇 프로씩 올라간대요.
아, 와,
좀 저는 군청에서 좀 늘려줬으면 좋겠어요. 여기를 덱 한 10개 정도만 더 만들어줘도.
그러게. 왜냐면 옆에도 있고, 저 위에도 있고, 위쪽에도.
예, 저 위쪽에도 한 대여섯 개 만들 수 있을 만한 거.
그러니까, 여기가 잣나무 숲이 이렇게 3단이에요, 3단.
저 위에까지 있어요. 예, 예, 맞아요.
예, 3단이에요.
저 위쪽 있고.
위쪽까지. 맨 꼭대기까지.
예, 맞아요.
그래서 저 꼭대기까지만 아니래도 이 옆쪽이나 바로 위쪽이나 조금 되면, 예, 되면.
거기만 늘려도 편하죠.
난 여기 안 그래도 오시기 전에 얘기했는데 월급 받겠지, 군청에서.
예, 그러지 않아요.
<laughs> 그런 줄 알았어.
예.
아, 이거 야, 씨, 홍보 많이 해야겠네. 홍보 많이 해서 막,
근데 홍보를 해도 어차피 주말에 꽉 차서 평일 손님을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주말에. 아, 평일날.
예.
그렇네, 평일이네.
평일에 퇴근박 하시는 분을 잡으려 하는데 어떤 방식으로 하는 게 나을까요? 가격을 일단 다운시키긴 할 텐데 혼자 오신 분들 한 15,000원 정도.
음, 음.
예. 메리트 있을까요?
퇴근박,
차량 이동이 제일 좋을 것 같아.
차량 때문에 그러죠.
예. 차량 이동만 되면.
픽업만 되면. 근데 이제 퇴근박 같은 경우는 시간이 제각각이라 늦게 오신, 거의 9시 넘어서 다 오세요.
음.
왜 이렇게 늦게 오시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퇴근하고.
예.
토요일 날, 그러니까 여기서 이쪽에 양주 쪽이나 의정부 쪽에가 50분 거리니까, 퇴근박 하더라도 대부분 금요일 날 퇴근박을 대부분 많이
촬영 맡기고.
네.
잡죠. 많이 잡고, 보통 직장 생활 하는 사람들은 뭐 화수목 이런 데는 거의 하기 힘드니까.
평일에만 좀 손님이 오면 되는데 전략이 없어요.
그죠?
<laughs> 어떻게 해야 좀 오시는지.
고민을 많이 하셔야겠네.
네.
감 좀 까드십시오.
아, 괜찮습니다.
네.
배불러가지고 들어갈 공간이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감.
어.
와주셔가지고 고맙습니다.
아유, 자주 올게요.
<laughs>
네, 자주, 자주.
그래야 되겠네.
아니, 개인적으로 또 유튜브를 하니까, 또 우리 유튜버에서는 또 야만인들 또 선망의
자주 찾아주는 게 도와주는 거 같네.
아, 무슨 선만.
대상이잖아요.
<laughs> 그렇게 생각 아무도 안 해요.
선망의 대상이에요. 이제 5만 구독자 바라보고 있는데, 네?
아, 빵마한테 밀려가지고, 빵마한테 밀려서.
빵만? <laughs> 5만 구독자인데, 그래서 내가, 그래도 좀, 고민이 되는 게, 고민이 좀, 걱정이 되는 게, 원래 야만인들의 컨셉이 전국을 누비고 다니면서 전국의 산을 야만스럽게 돌아다니는 게 컨셉인데, 여기가 발이 묶인 거 아닌가.
네. 네. 아, 그렇죠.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알바구예요. 네. 알바구합니다. 예, 야만인들 호명산 잣나무숲 캠핑의 평일 알바구예요.
알바. 평일 알바.
예, 최저임금 보장해드리니까 직원 복지 최고고 고기 360일 계속 먹습니다.
<laughs>
지원해주세요, 제발.
인스타에 올리세요.
아, 인스타에 올려야겠네요.
네, 인스타에 딱 올려.
예, 알바 한번 구해서 저 좀 자리 잡힌 다음에
네. 요즘 그 누구야, 턱형의 그 노예 계약이 참 그 이슈잖아요, 유튜브에서.
진짜 모르겠어요, 뭔지.
모르겠어요?
예.
덕자 사건 모르세요?
예.
아, 유튜브면 덕자 사건 다 아는데. 응?
제가 남의 유튜브를 안 봐가지고.
아, 그러세요? 응. 그 덕자 사건이 이제 핫한 이슈였어요.
예, 예.
저번 주 몇 주 전까지만.
아, 지금 제일 이슈는 퀸스타운 캠핑장이에요.
맞아요.
<laughs>
했어요. 킨스타운. 아, 거기는 막아내야 되는 거고. 응? 그 덕자 사건 한번 나중에 봐보세요. 재밌어요.
알겠습니다. 그게 좀 노예 계약이에요, 진짜로?
턱형.
뭐 돈 안 주고 계속 부려먹고 그런 거?
걔가 짧게 얘기하면 턱형이 덕자를 꼬셔가지고 계약을,
예. 예. 덕자가 뭐예요? BJ예요?
그 유튜버 덕자라고 있어요.
아, 유튜버예요? 예.
덕자 전성시대라는 유튜버가 있는데 얘가 7만일 때 턱형이 걔를 꼬셨어.
예, 예. 예.
그래서 그 턱형이 원래는 그 아프리카 TV에 엄청 유명한 애예요.
예. 아프리카 하는 거, 예.
걔 그리고 유튜버도 지금 100만이 거의 200만 가까이 되고.
예.
근데 얘가 그 MCM 회사를 차렸어.
예.
그래서 덕자를 꼬셔가지고 계약을 했는데 그게 금액이 5대5고,
계약했는데, 내용이, 아, 오디오는 심했다.
5대5고 그 다음에 그 편집자 비용도 다 덕자가 내고, 원래 5대5면 다 지원해줘야 되는데 덕자가 내고, 제일 중요한 거는
예. 따로, 덕자가 다 되고. 예, 예, 예.
채널 소유권이 MCN 회사 거로.
MCN. 보통 MCN은 채널 소유권을 가져가는 게 없어요. 제가 두 군데를 해봤는데 채널 소유권이라고 하는 거는 그 사람의 권리라서 MCN이 가져갈 수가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걸 빼뜨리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가져가.
그걸 법적으로도 못 갖고. 그럼 심각한 거네.
계약서네. 그러니까 그게 불공정 계약이다, 뭐.
그러니까 만약에 덕자가 열받아서 나간다 하면 채널 뺏기는 거네요.
그죠? 뺏기죠.
하, 참네.
그 뺏기는 것뿐만 아니고 위약금을 몇억 원을 내야 돼.
예. 아, 그거를.
예, 위약금.
아니, 나쁜 놈이다, 이거.
그러니까 사람들이 덕자가 이제 삼촌 팬들이 엄청 많은데 여자야.
아, 여자예요? 아, 분노 많이 하겠다.
엄청 분노해지. 나도 그거 보고 며칠을 분노해가지고 막 동네방에 다 떠들고 다녔어요.
아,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전 몰랐어요.
이거 봐라, 진짜 열받는다, 이거.
예. 예. 아, 심각하구나.
응? 그 턱형, 막 이렇게 턱형이라고 안 불러.
예.
이 턱주가리 그냥 가만히 안 둔다, 막 이러고.
예.
<laughs>
저희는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래서, 아씨. 뭐, 발이 여기 묶인 게 아닌가.
아, 그래서 알바 구하면은 돌아다니려고요.
예. 돌아다니셔야 돼요.
지금 2달 동안 갇혀 있었는데 근질근질해서 어제 저기 산에 오대산 갔다 왔어요.
네, 네, 네. 오대산?
혼자서. 네, 도속이는 일을 해야 돼서 제가 그냥 몰래 갔다 왔는데 아무튼 둘이 지금 근질근질해요.
아. 아. 그러니까 보면 이렇게, 네, 이렇게 로테이션이라도 한 사람은 일하고 한 사람은 가서 나가서, 예, 컨텐츠 찍어서 올리고.
미치겠어요. 네. 네. 맞아. 나가서 뭐라도 해야지. 또 저희가 에너지가 순환이 그렇게 돼요. 어딘가 나가야지.
그러니까.
그래서 자주 가려고요. 네.
아이고, 10만까지는 빨리 키워야죠.
아, 키워야죠. 네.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네.
키워야죠. 네.
<laughs> 편집해야지. 어제 찍은 거.
우리 야만인들 저 엄청 응원하고 있습니다. 예. 10만 가는 그날까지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찬빈파파TV 사랑해주세요.
<laughs>
구독, 좋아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조코박스 해야지, 조코박스, 조코박스. <laughs>